마지막 주제는 행복하고 안전한 교육이란 이것입니다. 조금 설명드릴게요. 지금 행복하고 안전한 교육이란 무엇인가? 각 후보의 견해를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말 자체로입니다. 주제 그대로 행복하고 안전한 교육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해 주면 되겠습니다. 최 후보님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행복한 교육, 안전한 교육에서 행복한 교육에 대해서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행복이 뭐세요? 여러분들, 행복. 자기가 행복한 거잖아요. 그렇죠? 옷을 좋은 걸 입어서 행복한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친구가 좋아서 행복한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입은 바지는요, 제가 85년도에 입던 바지입니다. 아까 우리 수영이 보고는 깜짝 놀라는 거예요. 40년 전 옷을 입고 나왔다고 해가지고. 근데 저는 이 바지를 입어도 행복합니다. 왜? 이걸 입으면서 그 옛날에 내가 입었던 허리 사이즈를 그래도 갖고 있다는 이런 것도 행복하고, 그 다음에 바지가 뭐 완전히 몸빼 바지 같지만 그래도 내가 입고 다닌다는 것을 행복하거든요. 행복이라는 것은 자기가 좋아해야 되는 건데, 학교 현장에 일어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좋아하게 하는 거를 우리는 어떻게 만들 것인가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교육복지사 세미나에 제가 갔더니 나와서 얘기하는 그분이 자기가 고등학교 될 때 너무 다른 학생들하고의 생활의 차이 이거 가지고 심각하게 고민하고 학교를 싫어하고 그랬다가 자기가 교육복지사가 된대 지금 굉장히 행복하게 일을 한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는 정말 감동이 깊었습니다. 우리가 학생들한테 사회에서 일어나는 차별에 대해서, 차이에 대해서 본인이 너무 거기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고 행복하게 하는 교육이 뭘까? 저는 아직도 답은 없지만 그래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행복교육이라고 생각하고요. 안전교육은 사람의 가치 기준이 다양하고 각종 재난재해가 끊이지 않다 보니까 사실은 예기치 않은 사건에 대해서 안전교육을 하죠. 그러나 지금 교육청이 맡고 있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는 어쨌든 학교 현장에서 안전교육을 해야 되고, 거기에서 안전사고가 안 되면 그 학교를 담당하고 있는 교장선생님이나 선생님들이 책임을 지게 돼 있더라고요. 어저께 제가 현장에 있는 어떤 교감선생님을 만났더니 이 안전교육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선생님들이 무슨 문제가 났을 때 그 사건의 처리에서 책임을 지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고 있더라고요.
네, 마무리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들으면서 야, 교육 현장이 어떻게 이렇게 됐지? 모든 것을 그 담당했던 분한테 책임을 부여한다면 그분들이 안 하려고만 하지 그것을 갖다가 학생들이 일어나는 것을 뭔가 좀 막고 이렇게 하려는 마인드가 있겠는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든 것들이 학교 현장에서 너무 경직되게, 뭐 예를 들어서 안전교육에서 문제가 났다 그러면 선생님한테 책임을 지는 이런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나머지 학교 폭력에 대해서는 잠깐 말씀드리겠는데요.
학교 폭력에 대해서 뭐 근절하겠다 이런 다른 후보들이 쓰셨더라고요. 저는 근절이라는 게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 사회에서 어떻게 무엇을 막아서 100% 그것을 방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 그래서 제가 막 대학을 들어간 학생들 10명하고 한번 얘기를 해보면서 학교 폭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라 그랬더니 저보고 뭐라 하냐면, 후보님, 학교 현장에서 일어나는 건요 10%밖에 안 됩니다. 정말 후보님이 학교 폭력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다시 한번 저희한테 기회를 주시면 그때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 학교 폭력도 근절이라는 단어는 있을 수가 없고 제가 어떻게 노력해서 감소할 것인가, 그것이 현실적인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도 후보님 질의해 주세요.
현재 학교폭력법에 대해서 많은 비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그 대안으로 회복적 사법, 또 회복적 정의 이런 것이 제시되고 있고요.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는 회복적 생활교육을 통해서 이제는 생활지도라는 말 대신에 생활교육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복적 정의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회복적, 뭐라 그랬죠 단어가?
회복적 생활교육.
회복적 생활교육, 그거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네.
<laughs> 모르는데 학교 폭력에 대해서는 저는 제가 어떤 정책을 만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생 중심이기 때문에 우선 학생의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현장에 가면 제가 인하대학교에서 열린 총장실 할 때도 학생들의 얘기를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학생들의 그 애로사항을 풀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뭐 대학 다니셔서 알겠지만 그 학과를 옮긴다든가 아니면 복수 전공을 3학년 1학기를 묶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묶어놨냐 그랬더니 그게 다 학교에선 일인 거예요. 강사도 더 써야 되고 강사료도 더 나가야 되고 직원들도 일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3학년 1학기를 묶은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뭐라 그러냐면 학생들이 3학년, 4학년 1학기, 4학년 2학기에서 복수 전공 한다는 것을 어떻게 믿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제가 그건 우리의 문제가 아니고 학생들의 문제다. 학생들이 한다면 걔네들을 믿고 풀어줘야 되는 거지 왜 학교가 학교 편한 대로 이렇게 막고 저렇게 막고 하느냐. 그래서 그걸 다 풀었습니다. 인하대학교가 우리나라 전국의 대학 중에서 180개 대학 중에서 복수전공과 학과를 4학년 2학기까지 풀었습니다. 그랬더니 학생들이 굉장히 행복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교 폭력도 다 어른들의 얘기예요.
네.
선생님들의 얘기고 학생들의 얘기를 진솔하게 듣고 그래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마지막 도 후보님 주제 토론 해주세요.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 이렇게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한 76년간 종단 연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확인된 단어가 무엇인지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아는 것은 관계였습니다. 20, 30대 권력이나 또는 돈이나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을 들었던 사람들도 나이가 들수록 결국 관계라는 말로 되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냥 스치면서 맺은 관계가 아니라 그 행복을 갖다주는 관계는 질 높은 관계였다고 합니다. 제가 동암중학교에서 그 생각을 가지고 우리 구성원들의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이냐. 똑같습니다. 기존의 학교나 혁신학교나 구성은 똑같아요. 그러나 그 관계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적인 학교 문화로 바뀌어 나가는 속에서 학생과 교사와의 관계, 교사와 교사와의 관계, 교장과 학부모의 관계, 모든 관계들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관계 변화 속에서 자신들이 하고 싶어하는 것을 찾아갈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한 것이 아니냐. 사회에 나가서도 어려움을 겪을 때 자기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진실한 친구 한 명이 있다면 평생 살 수 있다는 말도 있듯이 그런 관계를 어떻게 맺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안전한 교육은 먼데 있지 않다고 봅니다. 제가 인천의 곳곳을 누비면서 그 원도심과 신도시의 그 과밀학급 해소도 굉장히 요구가 많았지만은 두 번째로 요구가 많았던 것이 안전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안전사고 그리고 유해환경. 유해환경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먹거리서부터 해서 교통안전 환경부터 그런 환경으로부터 학생들을 보호하는 것인데요.
네, 마무리해 주세요.
그런 것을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몇 가지 공약사항을 만들었는데 안전한 등굣길 지원, 생존 수영, 생존교육 등 체험형 안전교육, 미세먼지 없을 수는 없겠죠. 미세먼지를 대비하는 안전학교, 또 GMO와 방사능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학생 건강 환경, 그리고 내진 보강이나 화재 안전 점검, 이런 것을 강화해서 안전한 학교를 만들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최 후보님 마지막 질문입니다.
유해 환경의 미세먼지를 얘기하셔서 <laughs> 어느 구의 구의원인지 시의원인지 모르는데 미세먼지 제로 이렇게 슬로건을 내셨더라고요. 미세먼지 제로는 전 세계 어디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데 그거를 구의원인지 시의원이 내셨길래 참 저 양반이 그 표를 얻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도 후보님도 유해 환경 얘기하셨는데요. 도 후보님이 생각하실 때 현재 초등학교 학생들의 가장 안전한 그 환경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마지막 답변해 주세요.
가장 안전한 환경이라는 의미가 뭘 얘기하는지를 모르겠네요.
초등학생이나 초등학교 학생 부모님들이 생각할 때 우리 아이가 학교 왔다 갔다 하는데 가장 안전한 그 환경을 뭐라고 생각하냐 이거죠.
학교 가는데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학교에 갔다가 집에 오는 소위 학교에서의 생활과 여기서 가장 안전한 거를 뭐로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냐 말이에요.
위험한 거를 뭐라고 생각하느냐는 거요.
아니, 안전한 것을 안전하지 않은 것을 뭐라고 생각할까요?
학부모님들이 그 얘기, 제가 다니면서 만났던 학부모님들은 그 교통안전 학교 앞에 그 안전한 등굣길 이거를 가장 많이 염려를 하고요. 그다음에 공사 같은 것이 이루어지는 학교에서는 그 비산먼지를 비롯해서 그 공사장에서 이렇게 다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염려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학교 안에서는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혹시 따로 이렇게 왕따 당하지 않을까 이런 문제들 좀 고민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것까지 들어도 되겠습니다. 예, 3부, 2부 모두 끝내겠습니다. 곧바로 시간이 지금 40분 나왔습니다. 사실 10분 오버되는데 40분 동안 이 포스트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어떻게 했죠?